사무엘상 12장 19절에서 25절 말씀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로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쫓는 데서 돌이키지 말고 오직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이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쫓지 말라. 그들은 헛된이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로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 고로 그 크신 이름을 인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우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왕을 구했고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세우셨습니다. 늘 있었던 대로 블레셋의 침입이 있었고. 사울이 앞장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나가 적군을 물리쳤습니다. 그러나 이 전투는 사울왕이라는 지도자에 의해서 승리가 허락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회를 바라여 그 승리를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으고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사 시대 내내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승리나 이스라엘의 안전은 또는 그 복은 하나님 손에만 있습니다. 인간 지도자나 정치 체제나 조직기 아니고 하나님에게 달려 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놓고 어떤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려고 한 이스라엘의 잘못은 엄중히 여기서 경고되고 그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사실을 확인받습니다. 그것이 우리 오늘 본문과 같은 장에 있는 앞부분에 있는 보리 추수기였으나 아, 그 우박이 내려서 우려와 함께 농작물의 수확을 망친 하나님의 간섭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네들의 죄를 고백하고. 다시 한 번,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신앙을 다짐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22절 이하에 이렇게 세 가지로, 어, 그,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계와 또 분명한 신앙을 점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22절. 여와께서는 너희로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신 거로, 그 크신 이름을 인하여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에 대하여 영원히 진실하실 것이라. 하나님 쪽에서 포기하거나 하나님이 외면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 둘째는 23절, 나는 너희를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이라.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것은 영적 중보자라. 정치적 지도자가 아니다 군사력도 아니고 행정력도 아니고 영적 지도자가 필요하다 24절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행하신 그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하나님의 자비와 신실하심을 근거로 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 신앙의 답을 해야 된다라는 책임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고를 답니다 25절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우리는 여기 등장한 세 가지 내용을 우리도 다 익히 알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내용이기도 한 성경의 일관된 요구인 것을 압니다. 그리고 이 경고도 잘 압니다. 이미 신명계에서 거듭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나를 순종하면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너희가 나를 외면하고 내 법도를 지키지 않으면 나가도 벌을 받고 들어와도 벌을 받을 것이라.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내내 반복되는 교훈이며 확인이며 경고이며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너희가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와 너희 왕이 다 같이 멸망한다 하는 이 말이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 앞에 불순정하면 벌을 받고 멸망한다. 하는 말이 액면 그대로냐. 하는 문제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진실하시며 그 약속을 취소하지 않을 것인데 멸망시켜버리면 그 약속이 더 이상 존속되지 않을 것 아닙니까? 게다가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이렇게 잘하면 복받고 못하면 벌받는다. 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는데 그 말이 그냥 문자적으로 이해된다면 우리로서는 조금 난감한 구석이 있습니다 항복스럽지 않은 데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이야기해서 신명기 8장으로 갑니다 구약성경 275 페이지입니다 <laughs> 신명기 8장 19절 275 페이지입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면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이 멸망할 것이라. 여하께서 너희의 앞에서 멸망시킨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하의 목소리를 청정치 아니함이니라. 이들의 멸망은 뭐와 비교되고 있냐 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민족과 비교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내가 너희 앞에서 멸망시킨 이방 민족 같이, 너희도 멸망시킬 것이라, 이겁니다. 여기 힌트가 있습니다. 이 멸망은 물론 하나의 벌이고 하나의 심판입니다만은 그 심판과 멸망 시킴의 그 근거라 그럴까 그 의미를 우린 그들이 이방 민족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민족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에. 이방민족을 멸한 것 같이 너희도 멸할 수밖에 없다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는 신앙적인 모든 요구들, 구약적으로는 윤례요, 법도요, 신약식으로 얘기하자면 신앙이죠. 기독교 신앙입니다. 이것들은 다 이걸 지키느냐, 아니 지키느냐보다 본질적으로 존재론적인 얘기라는 겁니다. 존재론적인 얘기라는 것은 하나님이 목적하시고 약속하신 그의 백성에게는 그렇지 않은 백성과 어떤 다른 어떤 다른 목적과 어, 뜻을 가지고 계시느냐 할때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킨다 안 지킨다는 실천의 차원이나 윤리적 차원을 목적하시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의 내용과 정체성에 대하여 목적하신다 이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영광으로 목적하고 계신다. 그 뜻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조금, 어, 그, 익숙지 않을 것입니다. 같은 신명기 4장에 가보십시다. 4장 1절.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교례와 법도를 듣고 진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의 열쇠 하나님 여와께서 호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보월의 일을 인하여 행하신 말을 너희가 목도하였거니와 바알보월를 쫓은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서 진멸하였으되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부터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귀로야 법대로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로 들어가서 기업으로 얻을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 얘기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에 가까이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경계도 하고 권면도 하고 분명하게 하는 모세의 가르침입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 너희는 하나님의 법도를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요. 그것이 너희의 의로움이니라. 이겁니다. 의로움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한 사람을 볼때그 사람의 수준을 물론 가장 쉽게는 윤리와 도덕 차원에서 봅니다. 더 지나면 우리는 인격의 차원에서 보고 더 가면 정신적 차원에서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행동은 그의 인격과 정신적 수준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의 목적하심과 내용으로 채우시겠다는 그 약속으로서 그들을 자기 백성 삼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법도를 지켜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지는 책임이기 이전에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향하여 가지신 목적인 것입니다. 신적 차원에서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는 에베스 사장 24절에서 구원받은 백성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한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스서 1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에 대한 목적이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그러니까 신자가 된다는 것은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되 그것을 윤리적 차원에서 지키거나 법으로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우리 됨의 표현이며 그 표현이 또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요구된 법도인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조금 현실감 있게 설명을 해 보십시다. 우리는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같이 예수 믿는 사람끼리 그 신앙상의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신앙을 실천적 차원에서 이해하거나 또는 윤리적 차원에서만 이해하고, 어, 존재론적 차원에서 그 정체성과 본질로서 이해하지 못하는 일은 우리에게는 언제나 있는 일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그렇고, 우리가 보는 우리 이웃들 속에도 있습니다. 저 사람이 분명히 신앙적인 모든 것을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가까이 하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많습니다. 옆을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좌우로 둘러싸여 있어서. 그렇죠. 어떻게 증명이 되느냐? 그 사람에게 흠을 잡을 건 없는데, 마음이 열리지가 않는다니까요. 이게 큰 병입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관한 존재론적인 변화의 축복입니다. 우리는, 뭐, 예를 들면, 마태복음 5장 43절 이하에서 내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저주, 너희를, 뭐, 뭐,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왜요? 이같이 한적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입니다. 그리서그 48절 결론은 하늘 아버지의 어떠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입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놓치고 신앙생활하기 일쑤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이게 뭐 남에게 주는 피해를 논하기 이전에 스스로에게 만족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만족은 우리의 영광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목적하고 계셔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신앙의 행위들은, 규칙들은, 내용들은 다 그것 자체가 우리의 영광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것이 짐이 되고, 그것이 행해야 되는 문제로 양심에 걸리고 있습니다. 양심에 걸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영혼에 걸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에 걸리셔야 됩니다. 행동의 기준이. 우리는 우리 현실 속에서 제일 어려운 일을 많이 겪는 게 뭐냐면, 분노입니다. 분노. 싸움과 분노인데. 이 싸움과 분노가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뭐죠? 우리가 경쟁사회에 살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을 굴복시켜야 내 자리가 생기고, 상대방 것을 뺏어야 내 몫이 생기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자들에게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너에게 필요한 것은 나에게 있으니 사람의 것을 뺏어서 내 필요를 채우지 마라. 그것이 대표적으로 율법의 핵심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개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이것이 선지자입니다. 우리의 필요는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과 싸워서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 이 넉넉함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싸우죠. 화를 내죠. 화를 내는 이유는 내 밥그릇 건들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살면서 누가 그것이 밥그릇 정도가 아니라 자존심까지 연루된군 해서 누가 성질을 부리면 그 사람 참 훌륭하다 그러는 사람 만나본 적 있습니다. 무서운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항복이 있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무서우면 다. 그참 지랄 맞다. 그러지, 항복은 안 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지랄 맞대니까요. 아, 이말 쓰지 말라고. 어떤 권사님이 그렇게 와서 울면서 기도했는데, 오늘만 쓰고 안 쓰겠습니다. 예수를 믿는데 지랄 맞대. 오늘만 쓸거라니까 생각해보세요. 왜 그런가? 왜 예수 믿는데 사람이 아름답지 않은가? 왜 따뜻하지 않은가? 왜 만나면 소름이 돋나? 생각을 하려니까. 응? 왜 그렇게 됐냐고요? 하나님께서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너희를 멸망시키겠다고 뭐라고요? 하나님 없는 자들, 하나님의 목적하신 축복이 허락되지 않은 자들과 방불해지는 걸 말합니다. 목숨을 뺏는 간단한 처벌이 아니고 자기 마음대로 살게 내버려두는 진멸이죠요 근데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그 자리를 찾아간다니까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지금 받고 있는 경고를 우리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를 믿다는 것 이것보다 훨씬 훨씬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일에 대한 특권과 영광이 없이 신앙생활을 올바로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문제를 이해해야 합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결국 그런 차원에서 윤리 도덕의 차원이 아니고 훨씬 높은 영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고는 기독교 신앙이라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기독교 신앙은 믿음이 우선합니다. 뭐보다 설명보다 이해보다 왜요? 하나님이 당신을 보여 주지 않으면 우리는 따라가고 흉내낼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지금 이렇게 함께 공부해 나가면서 확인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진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입니다. 그것은 이 역사로 증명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오늘날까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한 모든 신자들이 생애에 그대로 적용되고, 언제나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진실하시고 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전능하신 그의 통치요, 그의 약속들이요, 그의 성품입니다. 이것을 붙잡고 있지 못하거든 알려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올한 해는 진실하게 신앙생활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게 무엇인지 알게 하셔서 나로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살도록 찾아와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우리에게 순종을 낳는 겁니다. 가감하지 말고 왜요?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거에서 뭘 빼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차원과 능력에서의 내용의 어느 부분이 제한되는 겁니다. 우리가 거기다 덧붙이면 하나님 것으로 되어 있어야 할 내용 중에 어느 것을 내 실력 것, 내 차원의 것으로 바꿔 다른 거기 때문에 그만큼 불순물이 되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얘기하는 바죠. 이게 성경이 얘기하는 바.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치시는가? 10편 119편은 우리에게 이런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891페이지. 시편 119편 67절입니다. 이 설교하면서 성경을 인용할 때 시편을 인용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도통한 것이다. 그런 일반적인 평이 있습니다. 요즘 들어 갑자기 시편을 많이 쓰고 있다는 것은 그뭐 제입으로 말하긴 곤란하지만 여러분들은 참 복이 많다 그런 뜻입니다. 시편 119편 67절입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윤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료하여 싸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키리다. 저희 마음은 살쪄 지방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하나이다. 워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윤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승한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이게 핵심되는 게 그겁니다 고난으로 인하여 주의 윤례를 배웠고 주의 윤례의 가치를 알게 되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 인생을 살면 누구나 여러 번 어려운 경우를 당합니다 그 어려움은 육체적일 수도 있고 세상적일 수도 있고 사회적일 수도 있고 정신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겪, 겪, 겪어서 말하자면 병이 든다든가 해서 어, 그 고난을 당하거나 또는 뭐 어, 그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어서 쩔쩔맨대든가 등 간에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서 그 모든 것에 대한 궁극적인 질문이 이리 갑니다. 인생은 뭔가? 이리 갑니다. 그죠 고난을 당해야 이 자리에 옵니다. 산다는 게 뭔가? 인간이 뭔가? 살아서 뭐하나? 이 질문을 하게 되죠. 어, 어, 살아서 뭐 하나는 이제 그 다이어트 할 때도 많이 찾아오는 질문입니다. 어? 어, 그렇죠 사실. 먹을 걸 눈앞에 보고 놓고 못 먹는다는 거는 참큰 고난입니다. 어, 먹고 나면 후회가 되죠. 왜 먹었나. <laughs> 이 질문에 우리가 그토록 행복의 조건이요, 방법이라고 생각한 세상적인 어떤 것도 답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압니다. 건강하다고 답이 되지도 않고, 돈이 있다고 답이 되지도 않고, 권력이 있다고 답이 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이 정신적인 깊은 이 질문에 들어가 보십시오. 어느 곳에서도 이 답은 얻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에게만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와 있는 거겠죠. 세상 사람들은 아직 세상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안 왔겠죠. 그때 뭘 배운다고요? 하나님의 윤례를 배우는 겁니다. 하나님의 윤례는 그것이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의 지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자비로우심, 충만하심, 거룩하심, 복되심에 어느 그 내용들을 담고 있는 지침이죠. 네 이웃을 사랑하라, 살인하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그건 우리의 복입니다. 사람이 말이죠, 정직한 것보다 더 멋있는 건 없습니다. 겸손한 것보다 더 훌륭한 건 없습니다. 사람이 같이 살면서 잘못했을 때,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거보다 더 위대한 말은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신앙인들이 이 말을 못한다는 건큰 병입니다. 큰 병입니다. 우리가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우리가 발도둠을 하고, 선진국이 되려고 애를 쓰다가, 진정한 인간성도 잃어버리고, 신앙도 그런 경쟁체제의 부작용을 가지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신앙생활은 재밌고 즐겁고 감사한 것입니다. 어려움은 있습니다. 왜 어려움이 있다고요? 로마서 5장에 가면 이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내용을 신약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약성경 245페이지 로마서 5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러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은혜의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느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구원 얻은 모든 백성이 하나님이 환난으로 인도하신답니다. 왜 그런다고요? 지금 방금 본 10편, 119편과 같이 혼란 속에서 우리는 인간의 진정한 필요와 진정한 답을 찾기 때문입니다. 혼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답이고 다른 것으로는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과 시험 앞에 우리는 이제 담대해질 수 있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하나님 앞에만 순종할 것이요. 신앙을 지킬 것이요. 세상을 향하여는 내가 머리를 숙일 수 없느라. 라고 말할 수 있게 되고, 세상의 모든 시험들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참으신 인내와 사랑과 온유를 우리의 무기로 가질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참다운 신앙으로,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입으로 고백했던 것을 자신의 성품으로, 정체성으로, 인격으로, 영원의 무기로 가지게 되는 유일한 길이라고 성경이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의 누구에게도 넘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게 허락된 복들을 하나님의 신적 차원의 목적과 내용과 가치와 영광을 세상의 것으로 혼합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손해입니다. 그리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의 크신 이름으로 사는 인생의 귀한 삶이 될 것이요 여러분이 존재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영광받으시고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시는 기적을 보는 인생이 되실 것입니다. 이이 신앙과 이 충성이 여러분의 자랑이며 인생에서의 가장 소중한 결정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 귀한 신앙과 인생되게 하셨은지, 이제 오직 하나님만 바라고 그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순종하기로 약속합니다. 목숨을 다하여 주를 사랑할 것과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주의 명령을 따라 우리의 삶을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진심을 가지게 하시고 또 인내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충성하게 하셔서, 주를 믿고 사는 인생의 복된 것들로 주께서 함께 하사, 우리 입술을 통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